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뉴요커 LiMe입니다. 어, 한 삼 일 만에 지금 방송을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주말은 다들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바쁘게 또 보람있게 잘 보냈고요. 어, 이제 한 주를 다시 시작하면서 어, 이렇게 책 읽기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칠 장부터 읽을 차례인데요. 칠 장은 장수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에는 아마 다 못 읽어드릴 것 같고 아마 며칠에 걸쳐서 조금 나눠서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책이 정말 본격적으로 재미가 있어집니다. 이 나라고 하는 주인공과 이제 주변 인물들이 하나둘씩 등장을 하면서 이들과 둘러싼 에피소드와 사건들이 이제 하나하나씩 밝혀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칠 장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칠 장. 아무것도 할 일이 없었다. 해야 할 일도 없거니와 하고 싶은 일도 없었다. 나는 이루카 호텔에 숙박하기 위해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온 것이다. 그 근본 명제인 이루카 호텔이 없어져 버린 셈이니 어찌할 수도 없었다. 손을 들었다. 어떻든 로비로 내려가 그곳에 그 훌륭한 소파에 앉아서 오늘 하루의 계획을 세워보기로 했다. 하지만 계획 같은 건 세워지지 않았다. 거리를 구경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어딘가 가고 싶은 곳이 있는 것도 아니었다. 영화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려고도 생각했으나 보고 싶은 영화도 없었으며 도대체가 삿포로까지 와서 영화관에서 시간 낭비를 한다는 것도 싱겁기 짝이 없는 일이었다. 그럼 무엇을 하면 좋지? 아무것도 할 일이 없었다. 그렇지, 이발소에나 가자 하고 나는 문득 생각했다. 생각해보면 도쿄에 있는 동안은 일이 바빠서 이발소에 갈 틈조차 없었던 것이다. 벌써 한 달 반 가까이 이발을 하지 않고 있다. 정상적인 생각이었다. 현실적이며 건전한 생각이다. 틈이 생겼으니까 이발소로 간다. 이야기가 맞는다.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발상이다. 나는 호텔의 이발소로 갔다. 청결하고 인상이 좋은 이발소였다. 붐벼서 기다리게 되면 좋을 텐데 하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평일 아침이라 역시 비어 있었다. 청회색의 벽에는 추상화가 걸렸고 비지엠에는 작게 잭 루시에의 플레이 바하가 걸려 있었다. 그런 이발소에 들어간 것은 난생 처음이었다. 그런 건 이미 이발소라고도 부를 수가 없다. 이러다간 대중탕에서 그레고리오 성가를 들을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 세무소의 대합실에서 팝송을 들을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
나의 머리를 잘라준 건 스무 살이 간 넘어 보이는 젊은 이발사였다. 그도 삿포로에 대해선 잘 알지 못했다. 이 호텔이 생겨나기 전에 같은 이름의 조그만 호텔이 이곳에 있었는데 하고 말해도 예 하고 대답할 뿐 특별히 놀라지도 않았다. 그런 건 아무려면 어떠냐 하는 투였다. 시원했다. 게다가 맨즈 비기의 셔츠를 걸치고 있었다. 하지만 솜씨는 나쁘지 않아서 나는 일견 만족해서 그곳을 나왔다. 이발소를 나서서 나는 다시 로비로 돌아와 자, 이제부터 무엇을 하지? 하고 생각했다. 겨우 사십오 분이 소비되었을 뿐이었다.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다. 하는 수 없이 로비의 소파에 앉아서 얼마 동안 멍청하니 그 언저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프런트에는 어제의 안경을 쓴 그 여자아이의 모습이 보였다. 나와 눈이 마주치자 그녀는 좀 긴장한 듯이 보였다. 왜 그럴까? 나의 존재가 그녀 속에 무엇인가를 자극하는 것일까? 모르겠다. 그러는 중에 시계가 열한 시를 가리켰다. 점심 식사를 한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없는 시각이었다. 나는 호텔을 나가서 어디서 무엇을 먹을까를 생각하면서 거리를 돌아다녔다. 하지만 어느 음식점을 돌아보아도 마음이 동하지 않았다. 도대체가 식욕이 일지 않는 것이다. 하는 수 없이 적당하게 눈에 띈 가게에 들어가 스파게티와 샐러드를 주문했다. 그리고 맥주를 마셨다. 당장이라도 눈이 내릴 것만 같았으나 아직 눈이 내리지는 않았다. 구름은 까딱도 하지 않고 걸리버 여행기에 나오는 하늘에 떠있는 나라처럼 도시의 머리 위를 무겁게 덮고 있었다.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이 회색으로 물들어 보였다. 포크도 샐러드도 맥주도 모두가 회색으로 보였다. 이런 날에는 정상적인 일 같은 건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 법이다. 결국 택시를 잡아타고 중심지로 가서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양말과 네일을 사고 예비용 전지를 사고 여행용 칫솔과 손톱깎이를 샀다. 야식용 샌드위치를 사고 브랜디 작은 병을 샀다. 어느 것도 특별히 필요해서 산 건 아니었다. 그저 시간을 메우기 위해 산 물건들이었다. 그래도 어떻든 두 시간이 소비됐다. 그 뒤 나는 큰 길을 산책하고 특별히 목적도 없이 거리의 쇼 윈도우를 기웃거리고 그런 일에도 싫증이 나자 다방에 들어가서 커피를 마시고 잭 런던의 전기를 읽었다. 이럭저럭 하는 가운데 가까스로 해질녘이 되었다. 길고 지루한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은 하루였다. 시간을 허비한다는 것도 어지간히 힘든 일인 것이다. 호텔로 돌아와 프런트 앞을 지나가려고 할 때 누군가가 나의 이름을 불렀다. 예의 안경을 낀 접수부의 여자아이였다. 그녀가 거기서 나를 부르고 있었다. 내가 그쪽으로 가자 그녀는 좀 떨어진 카운터의 구석 쪽으로 나를 데리고 갔다. 거기는 렌트카의 접수 데스크로 되어 있었지만 간판 옆에 팸플릿이 쌓여 있을 뿐 담당 계원은 아무도 없었다.
그녀는 잠시 동안 볼펜을 손바닥에서 뱅글뱅글 돌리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으면서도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하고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는 분명히 혼란과 곤혹으로 부끄러워하고 있었다. 죄송합니다만 렌트카 상담을 하고 계신 척 해주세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그리곤 옆눈으로 힐끗 프런트 쪽을 보았다. 손님하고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규칙이 있어서요. 알겠어 하고 나는 말했다. 내가 렌트카 요금을 당신한테 물어보고 당신은 그에 대해 대답하고 있어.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야. 그녀는 약간 얼굴을 붉혔다. 미안합니다. 이 호텔은 굉장히 규칙이 번거로워요. 나는 빙그레 웃었다. 하지만 안경이 굉장히 잘 어울려. 네? 그 안경이 당신한테 잘 어울려. 아주 귀여워. 하고 나는 말했다. 그녀는 손가락으로 안경테를 잠깐 만지작였다. 그리고 기침을 했다. 아마 잘 긴장하는 타입인 것 같다. 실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하고 그녀는 기분을 바꾼 듯 말했다. 개인적인 일이에요. 나는 가능하다면 그녀의 머리를 어루만져 기분을 안정시켜 주고도 싶었으나 그럴 수도 없는 일이다. 잠자코 상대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제 말씀하셨던 이전에 여기 있었던 호텔 이야기입니다만 하고 그녀는 작은 소리로 말했다. 같은 이름의 돌핀 호텔이라는 그런 어떤 호텔이었죠? 건실한 호텔이었나요? 나는 렌트카의 팸플릿을 한 장 집어들고 그것을 보고 있는 시늉을 했다. 건실한 호텔이라니 어떤 걸 의미하지? 구체적으로. 그녀는 흰 블라우스의 양쪽 깃을 손가락으로 끄집어 당겼다. 그리고 다시 기침을 했다. 그 제대로 잘 말하지 못하겠습니다만 좀 별난 인연이 있는 호텔이랄까 그런 건 아닌가요? 전 어쩐지 신경이 쓰여요. 그 호텔이. 나는 그녀의 눈을 보았다. 요전에도 느꼈던 것처럼 그것은 순진하고 깨끗한 눈이었다. 내가 물끄러미 눈을 들여다보자 그녀는 다시 얼굴을 붉혔다. 아가씨가 신경이 쓰인다는 게 무슨 말인지 나로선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든 이야기를 하자면 꽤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아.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좀 무리가 아닐까? 아가씨도 바쁜 것 같고. 그녀는 프런트 데스크에서 일하고 있는 동료들 쪽으로 얼핏 시선을 돌렸다. 그리곤 아랫입술을 새하얀 이빨로 지그시 깨물었다. 그녀는 잠깐 망설이더니 이윽고 결심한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제가 일이 끝나고 나서 만나서 이야기하실 수 있겠어요? 일은 몇 시에 끝나지? 여덟 시면 끝나요. 하지만 이 근처에서 만나는 건 무리예요. 규칙이 번거로우니까요. 먼 데라면 좋지만. 어딘가 조금 떨어진 곳에서 천천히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리로 가겠어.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잠시 생각하더니 데스크에 마련되어 있는 메모 용지에 볼펜으로 약속 장소와 간단한 약도를 그렸다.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여덟 시 반까지는 가겠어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나는 그 메모를 코트의 포켓에 간직했다. 이번엔 그녀가 내 눈을 물끄러미 보았다. 저를 이상하게 생각지 말아주세요. 이런 일 하는 건 처음이에요. 규칙을 깨다니. 하지만 정말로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 이유는 나중에 이야기하겠습니다만. 이상하게 생각진 않겠어. 그러니 걱정하지 않아도 돼. 하고 나는 말했다. 난 나쁜 사람이 아니야. 그다지 남들은 좋아하지 않지만 남이 싫어하는 일은 하지 않지. 그녀는 볼펜을 뱅글뱅글 돌리면서 거기에 대해 잠시 생각하고 있었지만 내가 말한 의미가 잘 이해되지 않은 것 같았다. 그녀는 입가에 애매한 미소를 띠고 그리곤 다시 집게 손가락을 안경테 쪽으로 가져갔다. 그럼 나중에 또 하고 그녀는 말했다. 그리고 나에게 의례적인 눈인사를 하고선 자기 일자리로 되돌아갔다. 매력적인 여자아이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다소 불안정한 데가 있다. 방으로 돌아온 나는 냉장고에서 맥주를 꺼내 마시고 백화점의 지하 식료품 매장에서 사온 구운 쇠고기 샌드위치를 절반 먹었다. 이제 어쩌지? 하고 나는 생각했다. 이걸로 우선 뭘 해야 할지 결정된 셈이다. 기어를 낮게 놓아 어디로 가는지는 모른다 하더라도 상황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나쁘지는 않다. 나는 욕실에 가서 세수를 하고 또 수염을 깎았다. 잠자코, 조용히, 아무 노래도 부르지 않고 수염을 깎았다. 애프터쉐이브 로션을 바르고 이를 닦았다. 그리고 오랜만에 물끄러미 거울 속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대수로운 점은 딱히 발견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별로 용기도 솟아나지 않았다. 여느 때나 다름없는 그저 내 얼굴이었다. 나는 일곱 시 반에 방을 나서서 호텔 현관에서 택시를 타고 그녀의 메모 용지를 운전수에게 보여주었다. 운전수는 잠자코 끄덕이고는 나를 그 약속 장소까지 데려다 주었다. 택시 요금으로 일천엔 남짓한 거리였다. 오 층짜리 건물인 빌딩 지하에 있는 작고 아담한 바로 문을 열자 알맞은 음량으로 제리 마리건의 낡은 레코드 음악이 들려왔다. 마리건이 아직 크루캣으로 버튼다운 셔츠를 입던 쳇 베이커라든가 비 불크마이어가 들어있었던 무렵의 밴드. 예전에 곧잘 들었다. 애담 앤트 같은 가수가 나오기 이전 시절의 이야기이다. 애담 앤트. 참으로 싱겁기 짝이 없는 이름이다.
나는 카운터에 앉아서 제리 말리건의 품위 있는 솔로를 들으며 물을 탄 양주를 시간을 들여 천천히 마셨다. 여덟 시 사십오 분이 되어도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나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다. 아마 하는 일이 길어지고 있겠지. 약속된 장소에 앉아있는 기분은 과히 나쁘지 않았으며 혼자서 시간을 소비하는 데엔 익숙해 있었다. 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물탄 양주를 홀짝거리고 다 마시자 두 잔째를 주문했다. 그리고 특별히 볼만한 것도 없기에 눈앞에 놓여있는 재떨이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가 온 것은 아홉 시 오 분 전이었다. 미안합니다 하고 그녀는 빠른 말로 사과를 했다. 하는 일이 늦어져서요. 갑자기 손님이 붐빈데다가 교대할 사람이 늦게 와서요. 난 괜찮아. 신경 쓸 것 없어. 하고 나는 말했다. 어차피 어디든 가서 시간을 보내야 했으니까. 안쪽으로 자리를 옮기자고 그녀는 말했다. 나는 물탄 양주잔을 가지고 이동했다. 그녀는 가죽 장갑을 벗고 체크무늬 머플러를 풀고 회색의 오버코트를 벗었다. 그리고 노란색 엷은 스웨터에 다크그린의 울 스커트 차림이 되자 그녀의 가슴이 생각보다 훨씬 풍만해 보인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귀에는 고상한 순금 귀고리를 달고 있었다. 그녀는 블러디 메리를 주문했다. 마실 것이 오자 그녀는 우선 한 모금 목을 축였다. 식사는 했느냐고 나는 물어보았다. 아직 안 했지만 그다지 배는 고프지 않아요. 네 시에 가볍게 먹었으니까요. 하고 그녀는 대답했다. 나는 위스키를 한 모금 마시고 그녀는 블러디 메리를 한 모금 더 마셨다. 그녀는 바삐 오느라고 그랬는지 그로부터 삼십 분가량을 가만히 잠자코 앉아서 숨을 가다듬고 있었다. 나는 땅콩 한 개를 집어들어 그것을 깨물어 먹고 다시 한 개를 집어들어 깨물어서는 먹고 하는 짓을 되풀이하면서 그녀가 안정을 되찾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 번 천천히 한숨을 쉬었다. 굉장히 긴 한숨이었다. 자신도 너무 길다고 생각했는지 나중에 고개를 들고 신경질적인 눈으로 나를 보았다. 일이 고된가 보지? 하고 나는 물었다. 네, 하고 그녀는 대답했다. 제법 고돼요. 아직 하는 일에 잘 익숙하지 못한 데다 호텔 자체가 개업한 지 얼마 안 되고 해서 윗사람도 여러 가지로 신경이 예민하고요. 그녀는 테이블 위에 두 손을 내놓고 손가락을 깍지 끼웠다. 새끼손가락에는 조그마한 반지를 끼고 있었다. 장식이 거의 없는 지극히 평범한 은반지였다. 나와 그녀는 얼마 동안 그 반지를 보고 있었다. 그 옛날에 돌핀 호텔 이야기입니다만 하고 그녀는 말했다. 하지만 선생님, 취재라든가 그런 관계의 분은 아니겠죠? 취재? 하고 나는 깜짝 놀라 되물었다. 어째서 또 좀 물어보았을 뿐이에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나는 잠자코 있었다. 그녀는 입술을 깨문 채 한참 동안 벽의 한 곳만을 응시하고 있었다.
약간 말썽이 있었던지 윗사람들이 굉장히 경계하고 있어요. 매스컴에 대해서요. 토지 매수라든가 그런 일로. 아시겠죠? 그런 걸 신문지상 같은 데서 써제끼면 호텔로선 곤란할 수밖에요. 손님 상대 장사니까요. 이미지가 나빠지겠죠? 이제까지 뭔가 기사로 씌워진 적이 있나? 한번 주간지예요. 오직 비슷한 일이라던가 퇴거 거부를 하던 사람을 회사가 폭력배인가 우익을 동원해서 내쫓았다느니 어쩌니 하는 그런 일. 그래서 그 말썽에 예전에 돌핀 호텔이 먹혀들었단 말인가? 그녀는 약간 어깨를 으쓱하고는 블러디 메리를 마셨다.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매니저도 그 호텔 이름이 나오자 경계를 한 것 같아요. 당신에 대해서. 그렇죠? 경계했죠? 하지만 정말 전 거기에 대해선 자세한 건 알지 못해요. 다만 이 호텔에 돌핀 호텔이란 이름이 붙은 건 그 전에 호텔과 관계가 있었다는 이야기는 들은 적이 있어요. 누구에게선가. 누구에게? 검둥이 중 한 사람에게서. 검둥이? 검정 옷을 입은 작가들 말이에요. 과연. 하고 나는 말했다. 그 밖에 뭐든 돌핀 호텔에 대해 들은 건 없나? 그녀는 몇 번인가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왼쪽 손가락으로 오른손 새끼손가락의 반지를 만지작거렸다. 무서워요, 나. 하고 그녀는 속삭이듯 말했다. 무서워서 못 견디겠어요. 어쩌지도 못할 만큼. 무서워? 잡지에 취재를 당하는 게? 그녀는 약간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는 얼마 동안 컵의 가장자리에 입술을 살며시 대고 있었다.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았다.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뭐 잡지 같은 건 아무렇지도 않아요. 글쎄, 잡지에 무엇이 나오든 저는 상관이 없어요. 안 그래요? 윗사람들이 당황해야 할 뿐이에요. 제가 말하는 건 전혀 다른 거예요. 그 호텔 전체에 대한 거. 저 호텔은, 즉 말이죠. 뭔가 좀 이상한 데가 있어요. 좀 비정상이라고나 할까. 비뚤어진 데가 있어요. 그녀는 입을 다물었다. 나는 위스키를 다 마시고 다음 잔을 주문했다. 그리고 그녀를 위해서도 두 잔째의 블러디 메리를 시켰다. 어떤 식으로 비뚤어졌다고 느끼지? 구체적으로 말해서. 하고 나는 물었다. 가령 뭔가 구체적인 것이 있다면? 물론 있어요. 하고 그녀는 의외라는 듯이 말했다. 있긴 있지만 그것을 제대로 말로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선 여지껏 누구한테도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느낀 일은 굉장히 구체적인 것인데도 막상 그것을 말로 해보면 그런 구체성 같은 것이 자꾸자꾸 엷어져 가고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사실적인 꿈처럼? 꿈과는 또 달라요. 꿈이라는 건 저도 잘 꾸지만 시간이 지나면 후퇴해가요. 그 사실성이. 하지만 그건 그렇지 않아요. 언제까지 가도 똑같아요. 언제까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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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적이에요.
언제까지 가도 거기에 그대로 있다고요. 쓱 눈앞에 떠올라요. 나는 잠자코 있었다. 좋아요. 어떻게든 이야기해보겠어요. 하고 그녀는 말하고 술을 한 모금 마셨다. 그리고 냅킨으로 입을 닦았다.